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꺼리는 이렇게 번역되는 reluctant, unwilling 이 두 표현을 자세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다, 주변인이 꼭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두 단어는요. hesitate, hesitant 형용사로는 그렇게 되는데요. 이 표현과 조금 다릅니다. Hesitate는요, 동사죠. 뭔가 두려움 때문에, 불확실한 그런 상황 때문에 꺼린다라는 느낌인데요. 오늘 두 단어는 하기 싫다라는 느낌이 조금 강합니다. Reluctant는 마음속에 갈등이 생깁니다. 꺼리는 거죠. 하지만 설득할 수 있습니다. 하기 싫어서 안 하려고 하지만 설득하는 거죠. 그럼 unwilling, 거기서 will이 있죠. 의지라는 뜻인데 un, 의지가 없다. 즉 의미가 좀 더 강합니다. 확실하게 안 하겠다. refuse 한다는 개념이죠. 하려는 의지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두 단어를 설명을 간단히 드려봤는데 내용은 확실히 구분이 되죠. 그럼 예문을 통해서 하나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reluctant to drink with her. 나는 그 여자와 술 마시는 게 꺼려진다. 예를 들어 누가 저보러 저 여자 사귀어봐, 괜찮아. 그리고 저녁 때 술 한잔해 이렇게 했는데 제가 굉장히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죠. 아, 싫어. 안 해. 에이. 그런데 주변에서 설득합니다. 한번 해봐 해봐. 그러면 그래, 하자. 이렇게 되는 그러한 느낌이 들어가죠. She is reluctant to socialize. 그 여자는 사회활동을 꺼린다. 사교활동이라고 해도 되고요. Socialize라는 것은 다른 사람과 만나서 어울리고 지낸다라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 여자가 그렇게 꺼리는데 제가 만날 의사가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 두 문장을 연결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She finally gave me a reluctant smile. 그 여자는 마침내 나에게 미소를 줬는데 마음속 갈등은 있지만 설득하면 나오는 미소. 이게 무슨 말이죠? 말이 안 맞죠? 이럴 때는 마지못해 미소를 짓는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꺼리는 미소, 즉 마지못해 미소를 나에게 보여주었다. 나에게 미소를 지어주었다. 이렇게 되겠죠. He is unwilling to learn Korean. 그는 한국어 배우는 것을 꺼린다. 그래서 안 했다라는 느낌입니다. 요즘은 우리나라 말 잘하는 분 굉장히 많이 계시죠? 그런데 제가 아는 어떤 외국인 분은 우리나라에 산 지가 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도 못해요. 진짜 할 줄 아는데 일부러 안 하는 척 하는 것인가 이렇게 떠보았는데 진짜 못합니다. 그런 경우들 있거든요. 그때 이러한 내용을 쓸 수 있겠죠. 의지가 없는 거죠.
They suddenly became unwilling to negotiate. 그들은 갑자기 negotiate 하는 것을 거부했다. 그러니까 해석하다 보면 거부하다, refuse처럼 해석이 되는 거죠. 실제 의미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negotiate, 협상을 갑자기 거부하는 자세로 바뀌어버린 거죠. 협상을 안 하려고 드는 거죠. Don't push unwilling individuals to engage. Push하면 밀어붙이다, 그쪽으로 강하게 밀다 이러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안 하려고 달려드는 개인들에게 engage 하려고 그렇게 밀어붙이지 마라. Engage라는 것은 원래가 engage in something에서 그것을 관심과 집중을 가지고 행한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있는데요. 좌우간 문맥이 없으니까 그냥 할 의사가 없는 사람에게 억지로 하도록 밀어붙이지 마라 이렇게 되죠. 예를 들어 한국어를 배울 의사가 없는 사람에게 굳이 한국어를 강요할 필요가 있겠느냐, 그렇게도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꺼리는 이렇게 번역되는 reluctant 그리고 unwilling 이 두 표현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제는 혼동이 없으시리라 생각하고요. 확실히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낭비하다 이렇게 번역되는 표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Squander, waste. 어떻게 다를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